자, 업비트 1인치 네트워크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에서 지금 현재 계속해서 강조드리고 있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실시간 대응입니다. 자, 더군다나 지금 현재 2023년 큰 상승장을 시작으로 지금 현재 1차적으로 그 상승장이 끝이 났고요. 지금 현재 비트코인을 따라 암호화폐 시장 분위기가 전체적으로 약세장을 띠고 있는 상태에서 그에 따라 이렇게 큰 상승도 큰 하락도 없는 지금 같은 시장, 즉 횡보기간이 길 경우 이럴 때 중장기적으로 길게 가져갈 코인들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비트코인, 이더리움 같은 대장주들은 내가 들어갈 저점 타이밍을 확인해야 하고요. 나머지 알트코인들에 대해서는 빠르게 단타 치시면서 수익률 극대화 해보실 수 있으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암호화폐 시장 분위기가 전체적으로 큰 힘을 발휘하지 못하고 거래량과 거래 대금이 전반적으로 낮아지고 낮은 이러한 상황에서도 매일같이 5% 내지 10% 급등하는 코인들은 매일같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 시장 앞으로 다가올 불장 및 큰 상승장을 대비하면서 매일같이 나오는 급등 코인들로 하여금 수익률 극대화 내가 해보실 수 있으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내가 잘 들어갔다라고 한다면 매도가 설정 후에 욕심 없이 나와야 하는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1인칭 네트워크 같은 경우 실시간 대응이 가장 중요한 코인 중에 하나이고요. 거의 대부분의 코인들이 작년 한 해 동안 큰 상승장이 나와 주었는데 그 큰 상승장 후에 큰 하락을 바로 보여준 코인들도 있고요. 저점이 뚫리지 않는 선에서 꾸준하게 1년 내내 상승을 해준 코인들도 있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그 두 가지를 분류 잘 해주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전자 같은 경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빠르게 욕심 없이 단타를 쳐야 하는 코인이고요. 후자 같은 경우 중장기적으로 길게 가져가야 하는 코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1인치 네트워크 같은 경우 작년 한 해 동안 큰 상승으로 이 코인 하나로만 약 100%, 150% 이상 단순 계산했을 때 수익을 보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요. 빠르게 잘 들어왔다 나오신 분들은 그 이상도 수익 보신 분들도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하지만 이 1인치 네트워크 같은 경우 그런 사람들보다는 어쨌든간 물려있거나 마이너스 보신 분들이 굉장히 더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반드시 모든 시장에서 또한 실시간 대응과 매도가 설정은 필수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반드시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과 함께 문자 한 통 남겨주신 다음에 저희와 함께 이러한 수익률 놓치시지 않으셨다라는 바람으로 영상 올리고 있으니까 손해보실 거 없이 문자 한 통 남겨주신 다음에 저희 무료 소통방 미리미리 입장 대기 부탁드리겠고요. 그럼 여기서 잠깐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 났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고 추가로 내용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 11월 30일 목요일에 제 번호로 숫자 7번 새벽에 잘 남겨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문자 남겨드리면서 그날 단타코인, 급등코인 추천드렸습니다. 이 코인은 그날 스택스코인 추천드렸고요. 이 매매 타이밍 같은 경우 진입가 950원 이하에 걸어놓고 익절가 1600원, 손절가는 이전 저점이 이탈되는 기준인 874원 이렇게 신호를 드렸는데 비교적 짧은 손절 라인이라 손익비가 좋아 잃을 것 대비 얻을 게 훨씬 더 많은 자리였기 때문에 비중은 최대한 들어가 보시라고 신호를 드렸고요. 자, 그래서 매수 근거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보시게 되면요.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을 시작으로 여러 알트코인들 또한 크게 가격 상승을 해주었고 저점 부근에서 피보나치 0.618 미만에 미리 진입하여 다음 매물대에 정리 예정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 각 대부분의 코인들이 현재 모두 비슷한 시점에 저점을 찍고 이렇게 상승을 해주었는데 이 스택스 같은 경우도 이달을 저점으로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은 뚫리지 않는다라는 분석을 했었고요. 그래서 이 저점을 기준으로 피보나치 0.618 부근, 이 피보나치 0.618 부근 미만의 자리에 들어가 보시라고 신호를 드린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조금 자세히 보시게 되면요. 이분 같은 경우 11월 30일 이 새벽에 저에게 연락을 남겨드렸기 때문에 파란봉에서 빨간봉이 만들어지는 그 다음날 아침 9시 제가 정확하게 950원 이하의 매수를 들어가라고 신호를 드리고 매수 체결 후 정말 아름답게 바로바로 수익 잘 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이 매도 같은 경우는 지금 보이시는 지표 외에 개인적으로 신호를 차트에서 강한 신호를 계속 보내주고 있었지만 이 전 고점을 뚫지는 못할 것으로 보여 최대한 안전하게 1600원 부근에서 매도 신호를 잡아드렸는데 정확하게 전 고점을 뚫지 못하는 부분에서 지금 현재 약세를 보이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요, 이 스택스코인 하나로만 최근 계좌 대비 5, 60% 정도의 수익을 단타로 모두 다 가져가셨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이 스택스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시점에서 수익 볼 수 있는 코인들 계속해서 선별해서 저희 소통방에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실제로 큰 상승폭이 남아있는 코인들 아직까지 정말 많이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방금 말씀드렸던 이분처럼 앞으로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요. 지금 정말 매일같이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코인 시장 불장이라고 혹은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말할 수 있고요. 계속해서 급등 코인, 폭등 코인 매일같이 나와줄 겁니다. 그러니까 이 문자 한 통 남기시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고 수익 보시고 나중에 돈 달라고까지 안 하니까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 수익까지 잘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무료 소통방 이렇게 수익뿐만 아니라 이 코인 관련해서 많은 정보도 무료로 오픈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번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과 여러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 추후에 저희 유튜브 한번 오셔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1인치 네트워크 내가 타점 잘 잡았다라고 한다면 정말 매도가 설정 후에 빠르게 실시간 대응하면서 바로바로 나와 주셔야 수익률 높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코인 중에 하나이고요. 여기서 잠깐 이 1인치 네트워크의 시가총액을 보시게 되면요. 이 시가총액이 6천억이 되지 않은 5천억 후반 정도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비교를 위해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이 1000조를 넘은 것에 비해 상대적으로 낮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겠고요. 이 시가총액이 낮은 코인들의 특징 중 하나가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급락과 급등의 폭이 굉장히 크고 빠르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방금까지 쭉 올라갔다가 30분 후에 갑자기 급락하는 상황들도 굉장히 많이 보여주고 있는 코인이니까 반드시 단타로 빠르게 수익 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다시 한번 저희 무료 소통방, 정말 코인 홍보, 코인 분석 영상이 아닌 정말로 코인 시황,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코인 시황, 코인 정보, 코인 타점까지 정말 모두 다 무료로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정말 손해보실 거 없이 입장 먼저 해주셔서 두 눈으로 직접 먼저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고, 지금 1인치 네트워크 같은 경우 곧 들어갈 타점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영상을 보시자마자 저희에게 바로 연락 남겨주셔서 지금 같은 시장에서부터 저희와 함께 해주셔야 다음에 큰 상승장 이런 자리가 나왔을 때 수익률 1%도 놓치시지 않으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올해 2024년도 정말 역대급 상승이 나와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한 자리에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조금이라도 더 저희 무료 소통방과 함께 더 현명한 투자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가 이걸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팀으로 운영하고 있지만 영리 목적은 아닙니다. 그리고 한 명 한 명 담당자가 다 대단한 트레이너 분들이고 그래서 한 분 한 분 대응을 다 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연락이 조금 늦을 수는 있는데 간혹가다 문자 남겼는데 왜 아직까지 연락이 없냐라고 재촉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다 보니까 자체적으로 하루 선착순 10명, 선착순 10명씩 하루 끊어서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문자 한번 남겨주셨으면 지속적으로 중복해서 남기지 않으셔도 되고, 보통 그 다음날까지 혹은 아무리 늦어도 이틀 안에는 담당자가 배정해서 연락드릴 거니까 그 정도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만 보고 코인 매수 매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 정말 바보 같은 짓입니다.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라고 할 만큼 실시간성이 중요한데 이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인 셈인데 거기에 소중한 투자금 쉽게 쉽게 넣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십니다. 결국 그렇게 혼자 하다가 저희 찾아오시는 구독자분들만 보더라도 대부분이 평소에 바쁘신 직장인, 학생 또는 주부님들이신데 늘 이렇게 오시는 분들 며칠 동안 같이 하시고 하시는 말씀이 이때까지 혼자 하다가 손실 많이 봤는데 진작 올 걸 그랬네요 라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건 당연한 거예요. 병에 걸려 아프면 혼자 수술하고 치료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집 근처 병원에라도 가서 의사 찾아가는 게 당연한 거고요. 지금 보시면 사실상 단타치라고 시장이 판 깔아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거 못해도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씩은 가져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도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 숫자 7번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남겨주셔서 지금 물려있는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 공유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 돈 드는 건 지금 보낼 문자 한 통 통신료 정도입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그때 가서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충분하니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7번 한번 남겨주시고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 받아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